친구들 잘 지냈죠? 추석 명절을 맞았어요. 추석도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9월 15일 유치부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떠들지 않고 돌아다니지 않고 집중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에 앞서 선서해 볼까요? 오른손 들고 같이 합니다. 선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배울 말씀의 제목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예요. 자, 핵심 성구 같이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19장 2절 말씀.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 19장 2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 과일 바구니가 있어요. 자, 과일 바구니에는 어떤 과일이 있나요? 바나나, 사과, 딸기, 귤 등이 있죠. 친구들은 어떤 과일 좋아해요? 네, 여러 다른 과일도 많이 좋아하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먹을 수 있는 과일도 있지만 먹을 수 없는 과일이 있어요. 어떻게 됐나요? 네, 색깔이 까맣게 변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못 먹는 과일을 바구니에서 꺼내서 구별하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젠 구별되어 깨끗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만 남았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깨끗하게 구별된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어떤 말씀인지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기도 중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놀라운 광경을 봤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성안을 가득 찼고 하나님의 보좌에 하나님이 앉으셔서 하나님의 옷자락은 바다 끝까지 내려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하나님 곁에 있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찬양하는 것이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영광이 하늘에 가득 찼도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어요. 그 광경을 본 이사야 선지자는 너무 슬펐어요. 왜 슬펐을까요? 왜냐하면 더러운 죄인이 하나님의 영광을 봤기 때문에 곧 죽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때 하늘에서 천사가 날아와서 숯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그 숯을 이사야의 입에 대면서 너의 죄는 깨끗하게 용서함됐다라고 말해주는 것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누가 갈꼬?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가르쳐 주신 복음을 전함으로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을 전도했어요. 그래요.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하신 분이에요. 죄와 구별된 거룩하고 완전하고 깨끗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죄를 하나님께 깨끗하게 말하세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하나님을 믿어 깨끗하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의 죄를 시인하고 고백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죄 용서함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거룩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하고 말과 행동에 신경 써야 해요.
그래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질문하겠으니까 맞으면 O, 틀리면 X라고 해주세요. 하나님을 매일 찬양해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맞아요. 그리고 동생을 사랑해서 사랑해요 안아주고 또 돌봐주는 거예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맞아요. O. 그리고 친구들이 야, 저 친구랑 놀지 마 라고 말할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 놀지 말자. 이렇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건 틀렸어요. 친구를 따돌림 시키는 것은 옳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해야 해요. 알겠나요, 친구들? 따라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기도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 또한 거룩하길 원하시는 그 마음대로 우리가 온전히 순종해서 말과 생각과 행동이 거룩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말씀을 꼭 기억하고 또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신신신나고 질질 즐거운 복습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들었다면 아주 맞추는 것이 힘들지 않을 거예요. 첫 번째 문제 주세요. 흠이나 티가 없이 거룩하고 깨끗한 분으로 죄와는 함께할 수 없는 분은 누구일까요? 생각나나요? 하나, 둘, 셋. 짠! 바로 하나님이시죠. 친구들 다 알고 있었죠? 두 번째 문제 주세요. 하나님은 더러운 것이 전혀 없이 깨끗하고 구별되는 뭐뭐하는 분이세요. 우리도 뭐뭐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이 동그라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생각나나요? 하나, 둘, 셋. 바로 거룩. 생각났죠? 잘했어요. 마지막 문제 주세요.
더러운 죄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을까요? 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9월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33편 11절 말씀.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33편 11절 말씀. 아멘. 그래서 여호와 계획이 핵심 성구인데요. 여호와는 하나님의 다른 이름이고요. 계획은 앞으로 할 일의 내용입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 하나님의 말씀 읽고 또 성경 단어 말씀표도 매일 공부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찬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추석 명절 잘 보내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